올해 중학교 2학년인 은수도 아래턱 때문에 치과를 찾았습니다.
54, 그죠? 다음 이거는 다른 제목이 뭐지?
반대교합 때문이었는데요.
키우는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당시 엄마 이건영 씨에겐 크나큰 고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본인을 닮아 딸의 턱이 앞으로 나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너무 많이 안 발라. 이거를 아까 이쪽에 제가 아이가 셋인데 셋 중에 하나만 그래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고요. 일단 빨리 치료가 시작해서 좋은 결과가 나서 다행이죠. 좋아요.
은수는 8살 때부터 교정에 들어갔습니다. 프랑켈 장치로 반대교합을 개선했고요. 페이스 마스크로 턱의 성장 방향을 변화시켰죠.
핀 다음에 그대로 딱 붙여주고 손에 좀만
현재 은수의 나이 15.
뼈가 이제 붙어 있는
이제 한 가지 치료를 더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 뼈가 이제 다 붙는 그런 상태로 이제 왔기 때문에 성장 상태가 이제 거의 종료가 되는 그 시점입니다. 그래서 성장 조절 이 부분이 거의 이제 멈춰도 되는 시기가 와서 그 뗐다 뺐다 하는 그 성장 조절 장치를 종료를 하고 이제 이어서 하나씩 붙여서 삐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조금 더 보완해서 그런 치료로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성장하는 시기엔 반대교합을 개선하고 성장이 멈추는 시기엔 전체 치아 교정에 들어간 건데요. 치아에 브라켓 장치를 붙인 다음 이를 아치 모양의 와이어로 이어줍니다.
다시 왼쪽. 근데 이 철사라는 거는 제 형상 기억 합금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위치가 이렇게 유지가 돼 있고 삐뚤한 상태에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삐뚤하게 되거든요. 그 위치가 치아가 힘을 받으면서 원래 그 철사 형태로 돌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런하게 배열이 되게 됩니다.
지금은 비뚤비뚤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와이어의 형태에 따라 치열도 고르게 펴질 겁니다. 앞으로 변화될 자신의 모습이 기대되는 은수. 2년 후를 생각해봅니다.
이빨 보이면서 웃을 수도 있고 항상 웃고 다닐 것 같아요.
얘가 고기를 좋아하는데 부정교합이 있으면 아무래도 고기 씹는 게 좀 힘들지 않을까. 저도 그런 걸 경험했기 때문에 부정교합이 해결됐기 때문에 이제 맛있는 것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또 위가 또 안 씹히면 위가 또 안 좋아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해소가 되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은수와 같은 또래인 정은이는 요즘 기분이 날아갈 듯 홀가분합니다. 9살 때부터 시작한 치아 교정을 1년 전 끝냈기 때문이죠.
치아가 얼굴 중에서 제일 좀 완벽하게 됐다. <laughs> 어렸을 때는 뭐지? 떡, 뭐지? 이게 여기 밑에 이가 나와가지고 주걱턱처럼 됐는데, 근데 교정을 해가지고 이게 아래턱이 좀 들어가고 이게 알맞게 이게 정상적으로 맞물려지고.
치과를 찾을 당시 고민이 컸던 정은이, 또래 친구들과는 뭔가 다른 느낌이 있었습니다.
한 초등학교 1학년 그때부터 뭔가 씹을 때 좀 뭔가 좀 남들이랑 뭔가 좀 다르다 좀 이런 생각은 좀 했었어요. 이렇게 좀 이렇게 안 이쁘게 먹었던 것 같아요.
아래턱이 나와 음식을 자르는 기능을 상실했던 앞니는 성장 조절 장치로 개선했고요. 비뚤어진 치열은 전체 교정으로 고르게 폈습니다. 환한 얼굴의 정은이. 지금은 유지 장치 중입니다.
오른쪽으로 하는
1년에 한 번 내원해 벌어지거나 틀어진 치아는 없는지 확인합니다. 유지 장치를 안 하면 치아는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여기 약간 헐거워져서 쪼아놨고 지금처럼 밤에만 계속 쓰면 됩니다. 이제 교정 끝난 지는 이제 한 1년 정도 됐기 때문에 지금쯤부터는 유지가 잘 되는지 체크를 하거든요. 유지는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았기에 더 이상의 치아 고민을 줄인 정은이.
주걱턱이 좀 많이 심해졌을 경우에는 교정치료만으로 개선 못하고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학령기에 수술을 못하고 보통은 대학교 졸업하거나 성인이 완전히 됐을 때 수술을 하거든요. 그러면 요 거꾸로 물렸던 게 계속 거꾸로 물리는 부분을 계속 못하고 청소년기를 지나야 되고 나중에 성인이 됐을 때까지 아래턱이 나와서 그 부분까지 수용을 하고 계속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좀.
번거롭고 지루하기도 했지만 이렇게 교정을 끝내고 보니 적절한 시기에 치료받길 잘했단 생각이 듭니다.
먹는 것도 좀 되게 자유로워졌고, 웃을 때도 좀 이가 더 가지런히 이렇게 돼가지고 좀 웃을 때 더 좀 당당하게 웃는 좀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